자, 연립 이차 방정식 이백이십육 쪽 같이 한번 봅니다. 자, 미지수가 두 개고 일 차 방정식으로 이루어져 있는 연립 방정식 얘기를 했었거든. 이게 중이 때 배운 거지. 자, x, y 있고 둘 다 일 차야. 그럼 가감법이나 대입법을 써서 그냥 풀어주시면 되는 거거든. 자, 중학교 내용이고 이번에는 미지수가 세 개인 경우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면 되게 간단해. 미지수가 세 개인 경우에 z를 소거시켜 놓는 거야. 둘, 두 개로 더해가지고 z 소거시키고 두 개 더하니까 이엑스 더하기 y는 오가 되겠지. 마찬가지 이 밑에 거 두 개로 또 z를 소거시켜 주는 거야. 마이너스 z 마이너스 z니까 위에서 아래로 빼면 마이너스 x, 위에서 아래로 빼면 플러스 y는 요거 없어질 거고 빼면 마이너스 일이지. 두 개를 연립해서 x, y를 구해주시면 되겠다. 자, 첫 페이지 내용은 별 볼 내용이 없어. 미지수 두 개고 둘 다 일 차인 경우에 연립방정식, 가감법, 대입법을 활용을 한다. 이게 잘 기억이 안 나면 중이 거를 다시 공부를 해야 되겠지, 그지? 그리고 미지수가 세 개인 연립방정식을 풀 때는 두 개에서 같이 하나, 문자 하나를 소거시켜주고 하나 소거시켜줘서 위에 것처럼 똑같이 만들어 준 다음에 가감법이나 대입법을 활용해서 문제를 풀어주시면 되겠다. 이 정도는 되게 간단한 거니까 넘어갑시다. 자, 두 번째 보면 이제 일 차 방정식이랑 이 차 방정식을 같이 섞어가지고 나왔을 때 어떻게 할 거냐 이 말이야. 자, 예를 들어서 이렇게 이엑스 마이너스 와이는 마이너스 오, 일 차고 밑에는 이 차야. 그러면 여기는 y는 하고 고치는 거야. 그러면 이엑스 플러스 오가 나오니까 이거를 밑에다가 대입시켜 주는 거지. 일 차, 이 차가 나왔을 경우에는 일 차를 여기다 대입해서 즉 x제곱하고 이엑스 플러스 오의 제곱은 십 해서 이 차 방정식을 풀어주는 거야. 되게 간단하지. 자, 보기 이 번에도 똑같이 나오거든. 여기에서 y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삼을 y에다가 대입시켜준다. 그럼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삼의 제곱은 오가 될 거고 이걸 전개를 막 해서 자, 이렇게 나왔지. 그럼 이엑스 제곱 육 엑스 플러스 사는 영이고 이로 나누니까 x제곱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이는 영이라서 x가 마이너스 일 또는 마이너스 이가 나와. 두 개로 문제를 풀어주시면 된다. 자, 보기 삼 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차, 이 차로 나왔거든. 이제 이런 게 핵심인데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위에 거를 인수분해하면 엑스 마이너스 이와이랑 x 플러스 y가 나와. 그럼 x가 이와이거나 또는 x가 마이너스 y라고 나오거든. 그러면 이제 일 차, 이 차 형태로 바뀌는 거잖아. 그지? 그럼 요렇게 묶어서 한 번, 요렇게 묶어서 한 번, 두 번을 풀어주는 거야. x가 마이너스 이와이일 때랑 x가 이와이일 때로 나눠서 두 개 나눠서 풀어주시면 되고 x에다가 마이너스 이와이를 대입을 시켜주는 거지. 그러면 마이너스 y 제곱 x 대신에 마이너스 y 이런 식으로 식을 만들어서 y를 계산해 주시면 되겠다. 자, 됐지? 그럼 그 맞춰서 다시 y를 여기다 넣어주시면 x값도 나올 거야. 이 복부호 동순이란 얘기는, 복부호라는 거는 두 개 같이 적은 걸 얘기하거든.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칠이라는 건 플러스 루트 칠 또는 마이너스 루트 칠인데 이걸 같이 적은 거를 복부호라 그러고, 같은 순서란 뜻이야. 동순. 그럼 플러스일 때 이게 마이너스고 마이너스일 때 플러스란 얘기거든. 요 정도 알아두시면 되고, 자, 우리가 기억할 거는 뭐다? 일 차, 이 차로 돼 있을 때는 일 차에서 한 문자를 대입을 시켜주면 쉽게 풀린다. 근데 이 차인 경우에는 인수분해 가능할 때, 아닐 때도 있겠지. 인수분해 가능할 때는 인수분해해서 일 차로 바꾼 다음에 그거를 대입시켜주고 그거를 대입시켜줘서 문제를 푼다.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될 거야. 자, 삼 번. 이번에는 대칭식 나왔거든. 대칭식 한번 봅시다. 자, 대칭식 같은 경우에는 이제 무슨 얘기냐면 x, y를 순서를 바꿨을 때 x 더하기 y나 순서 바꾸면 y 더하기 x지. 이거나 바꿔도 똑같은 거를 대칭식이라 그런다. 대칭식일 때는 합과 곱을 가지고 연립방정식을 풀어주는 게 조금 더 수월할 거다, 그런 거야. 자, 밑에서 한번 보시면 보기 사 번에서 x 더하기 y랑 엑스와이가 주어져 있지. 그지? 그러면 여기에서 물론 y 대신에 마이너스 x 더하기 칠을 대입해서 풀 수도 있지만 대칭식에서 굳이 설명하고 싶은 거는 뭐냐면 합과 곱이 주어져 있으니까 x제곱 마이너스 칠 엑스 플러스 십으로 고쳐라는 얘기야. x제곱 마이너스 합 x 플러스 곱은 영이라고 고쳐놓고 여기다가 합에다 칠, 곱에다가 십을 넣어서 풀자는 얘기야. 그러면 얘 인수분해하면 엑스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오가 나올 거니까 x가 이거나 또는 오라고 나올 거고 엑스 이를 대입하면 y값이 차례대로 나타나게 될 거다. 이 정도 풀어주시면 되고, 마찬가지 이제 이 위에서 설명한 내용이 그 내용이지. 합과 곱을 만들어서 문제를 풀었다. 합에다가 칠 대입하고 곱에다가 십을 대입해서 풀었다는 얘기야. 밑에 것처럼 y 대신에 마이너스 x 플러스 칠을 대입을 해서 풀어도 크게 상관없지만 계산이 조금 복잡해질 거다. 자, 보기 오 번 마찬가지 합과 곱이 주어져 있지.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합 x 곱은 영이라고 쓸 거고, 합자리에다가 요거 더한 거 적어주시면 되고 곱자리에다가 얘 적어주시면 돼. 자, 이 상태에서 이제 판별식 쓸 거거든. 얘가 짝수야. 마이너스 이로 묶으면 a 더하기 이니까 짝수라서 b제곱, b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해서 실근 가진다 했으니까 영보다 크거나 같다 하고 풀면 되겠지. 전개하면 a제곱 사 에이 플러스 사 빼기 a제곱 플러스 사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날려주시고 사 에이고 팔을 반대편으로 넘기면 마이너스 팔. 따라서 a는 마이너스 이보다 크거나 같다가 최종 정답이 되겠다. 자, 이 정도 하시면 이해 가능할 거고 뒤에 넘겨서 부정과 불능 간단하게 한번 봅시다. 자, 연립방정식인데, 연립방정식인데 얘가 우리가 연립을 해서 문제를 풀려고 할 때 차수 여기를 계수를 같게 맞출 거 아니야, 그지? 그러면 위에 거를 이를 곱하게 되면 이엑스 플러스 사와이는 이가 나와. 그래서 위아래를 빼게 되면 이엑스에서 이엑스 빼니까 영, 와이에서 사와이에서 사와이 빼니까 영, 그리고 삼에서 이를 빼면 일이지. 근데 이게 영과 일이 같지는 않잖아. 근데 같게 만들어지니까 이렇게 같게 만들어지지는 않아서 같게 만들 수 있는 게 없다란 뜻이야. 그래서 해가 없다라고 푸시면 되고, 얘 같은 경우는 옆에 거를 이를 곱하게 되면 이엑스 마이너스 이와이는 사가 돼서 두 식이 같은 식이 만들어져. 그럼 식이 하나만 있다는 얘기거든. 식 하나가 얘 식 하나만 있어. 그러면 해는 어때? 엄청 많을 수 있겠지. x에다가 이를 넣으면 y가 영이 될 거고, 뭐 삼을 넣으면 육이니까 얘가 일이 될 거고, 이런 식으로 값들이 여러 개가 나올 수 있겠다. 그래서 해는 무수히 많다라고 푸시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연립을 할 때 두 식이 이 직선과 이 직선의 교점을 해서 문제를 풀어왔었거든. 그지? 그럼 이 직선과 이 직선 교점을 한 개로 잡아서 풀어왔는데 직선 하나만 있다면 만족하는 점들은 엄청 많을 거고, 그래서 해가 무수히 많다가 되는 거고, 왼쪽 같은 경우에는 이 직선과 이 직선이 평행인 상태가 돼서 해가 존재 안 하게 된다라는 뜻이야. 자, 우리가 기억할 거는 연립하려고 소거해서, 소거해서 영이랑 일, 말도 안 되는 일이 나타나면 해가 없다가 되는 거고, 소거해서 같이 다 없어져 버리면 영은 영이 되니까 x에다 뭘 집어넣더라도 엑스와이에 뭘 집어넣더라도 성립한다. 그래서 해가 무수히 많다가 정답이 된다는 얘기야. 자, 밑에서 보면 우리가 이제 에이엑스 이거 중이 때 배운 내용이거든. 얘랑 얘랑 두 개가 있는데 둘 다 직선을 나타내는 방정식이다. 그지? 그럼 여기에서 한번 생각해 보면 비와이는 마이너스 에이엑스 마이너스 씨고 y는 마이너스 b로 나누면 b분의 에이엑스 마이너스 b분의 c가 돼. 즉 b랑 a는 기울기고 b랑 c는 y 절편을 이루게 돼. 그지? 그러면 두 직선이 한 교점에서 만난다는 얘기는 기울기랑 기울기랑이 두 개가 서로 다르다는 얘기거든. 기울기 다르다는 얘기가 마이너스 b분의 a랑 마이너스 b'분의 a'이 다르다는 얘기야. 그지? 기울기가 다르다. 그래서 우리는 a분의 a'.
b분의 b'이 서로 다르게 되면 뭐다? 기울기가 다르니까 한 점에서 만나고 교점은 한 개가 된다, 이런 뜻이야. 마찬가지 평행이다 그랬어. 평행이려면 기울기가 서로 같아야 될 거야. 여기서 기울기가 마이너스 b분의 a고 마이너스 b'분의 a'이겠지? 이게 같아야 된다. 이거를 a분의 a', b분의 b'으로 바꿀 수 있거든? 그럼 이게 같다라면 기울기가 같다라고 인식해 주면 되는 거야. 다시 조금 정리하면 a분의 a', b분의 b', c분의 c'을 적고 얘가 의미하는 게 기울기고 얘가 의미하는 게 y절편이다. 기울기 같고 y절편까지 같으면 뭐다? 두 직선이 같은 직선이니까 해가 무수히 많아진다. 그리고 얘 같은 경우에는 기울기 같고 y절편이 다르니까 평행이 된다는 얘기고 해는 존재하지 않는다. 교점도 없다가 정답이 되는 거야. 자, 보기 이 번 같이 보시면 자, 해가 무수히 많도록 했지. 지금 일치해야 되거든. 이분의 이분의 a 마이너스 일이랑 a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랑 같아야 되고 이거랑 마이너스 일분의 일이랑도 같아야 돼. 그지? 자, 그러려면 얘가 이렇게 크로스해서 곱해주면 되거든. 마이너스 삼은 이쪽에 곱해주면 a 마이너스 이, 즉 a는 마이너스 일이라고 나와. 자, 해가 무수히 많으려면 두 개 같아야 되니까 a가 마이너스 일이 정답이다. 해가 없으려면 이건 같아야 되고 얘는 달라야 돼. 그지? 그럼 이쪽에만 풀면 안 되고 여기서 이제 같지가 않아야 되고 여기는 같아야 되거든. 그러면 요거 두 개 곱하면 a 마이너스 일, a 마이너스 이는 육을 풀게 될 거고, 그런데 동시에 a는 마이너스 일이 되면 안 된다는 얘기야. 요것만 풀어주시면 돼. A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 플러스 이니까 넘기면 마이너스 사는 영. 그래서 a 마이너스 사, a 플러스 일이니까 a는 사 또는 마이너스 일이다. 사가 최종 정답이 된다는 얘기야. 자, 삼 번 넘어갑시다. 이백삼십. <clears throat> 두 방정식이 모두 인수분해 되지 않는 경우. 자, 인수분해 되지 않는 경우에 대해서 설명이 나왔는데 이게 앞쪽에서는 빠져 있었거든, 그지? 자, 여기랑 여기가 이 차 방정식, 이 차 방정식 두 개가 연립으로 주어져 있는 경우에 문제를 푸는 건데 이게 교과 과정에서 빠졌어요. 빠졌긴 한데 푸는 방법은 되게 간단했어. 이 차랑 이 차랑 돼 있으면 이 차를 인수분해해서 일 차 두 개로 고쳐놨고 이거를 여기다 대입해서 한번 풀고 얘를 여기다 대입해서 한번 풀고 두 개를 했었단 말이야. 근데 위에 것처럼 지금 보기 삼 번처럼 인수분해 되지 않는 경우에는 이 차항을 소거할 수 있으면 이 차항을 소거하거나 상수항을 소거할 수 있으면 상수항을 소거해 주시면 돼.
자, 이차항을 소거하는 게 여기는 가능하거든. 위에 사례로 바로 빼버리면 x 빼기 y만 남고 일에서 삼 빼면 마이너스 이가 남아. 그래서 x 대신에 y 마이너스 이를 대입을 시켜주시면 돼. 밑에 넣는 게 좀 더 편하겠지. 그래서 y 마이너스 이의 제곱, y제곱, y는 삼. 여기에서 y 값을 구해주는 거야. 자, 이렇게 푸셔도 되고, 두 번째는 이차항을 소거해가지고는 이차항이 다 안 없어지니까 이런 경우에는 상수항을 소거해서 풀 수도 있다는 얘기야. 두 개를 더해버리면 이엑스 제곱 요거 없어질 거고 마이너스 이와이 제곱은 영이 돼. 즉 y제곱이 x제곱이니까 y는 플러스 마이너스 x 두 개가 나온단 말이야. 그지? 그럼 y가 마이너스 x 됐을 때랑 플러스 x 됐을 때 두 개로 나눠서 문제를 풀어주시면 되고, x 대신에 마이너스 y를 여기든 여기든 아무 때나 대입을 해서 풀어주시면 된다는 얘기야. 자, 요거는 교과 과정에는 없긴 하니까 참고 삼아서 한번 봐주시고, 자, 뒤에 가서 문제 한번 봅시다. 자, 일 번 되게 간단하거든. Y는 해서 x 플러스 일을 대입시켜 주시면 돼. 그러면 x제곱 x 플러스 일의 제곱은 이십오가 돼. 전개하면 x제곱 x제곱 이엑스 더하기 일은 이십오고 이엑스 제곱 이엑스 넘겨서 마이너스 이십사는 영이야. x제곱 x 마이너스 십이는 영이고 x 플러스 사 x 마이너스 삼 하면 되거든. x가 마이너스 사거나 또는 삼이 나왔어. 자, 여기 넣으면 되겠지? 마이너스 사 넣으면 마이너스 삼, 삼 넣으면 사. 이렇게 해서 두 쌍의 해가 나올 거야. 자, 이 번도 똑같은데 이 번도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육을 대입을 해서 푸셔도 되거든. 이렇게 하셔도 되고, 지금 여기는 대칭인 거 눈치챘으니까 합과 곱으로 문제를 푸셔도 돼. 합에다가 집어넣고 곱에다가 집어넣고 이렇게 하는 거야. 더한 거랑 곱한 거랑 있으니까 여기에서 티 마이너스 이, 티 마이너스 사 나올 거고, 그럼 한 근이 이랑 사가 나온다는 얘기야. 자, x가 이라면 y는 사가 될 거고 x가 사라면 y는 이가 될 거야. 이렇게 두 쌍으로 만들어 주시면 되겠다. 자, 조금 끊어갑시다.